안녕하세요. 다락원 참고서 편집부의 강화진 차장입니다. 다락원에서 구문 insight 시리즈를 출간하게 되어 선생님들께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수능 내신 대비를 위한 필수 개념 기본서인 insight 시리즈에서 새로 선보이는 본 교재는 구문 insight 개념이해편, 구문 insight 독해 영작 응용편 이렇게 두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개념이해편은 중3에서 고1 학생들이 쓰기에 적절하도록 구성되었으며 독해 영작 응용편은 고2, 고3 학생들에게 적절한 난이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교재는 구문 insight 개념이해편입니다. 책의 구성을 살펴보기 전에 목차를 먼저 훑어볼까요? 구문 insight 개념이해편은 총 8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8개의 챕터는 크게 4덩어리로 묶이는데요. 우선 1, 2, 3과에서는 문장을 이루는 기본 구성 요소에 대한 학습을 하게 되고 4과에서는 이 기본 구성 요소에 수식어구가 붙어 길어진 구와 절에 대한 학습을 합니다. 5, 6과는 4과에서 학습한 구와 절을 서로 연결하여 확장된 문장에 대한 학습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7, 8과에서는 의미 중심으로 해석해야 하는 구문을 다루고 있습니다. 구문 insight 개념이해편은 이처럼 체계적으로 목차를 구성함으로써 학생들이 단계적으로 구문을 확장하며 문장을 해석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교재의 세부 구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과를 중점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챕터 시작 페이지에 해당 챕터에서 학습하게 될 구문사항들을 유닛별로 나누어 제시했습니다. 한 장 넘겨볼까요? 전체적인 유닛 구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상단을 보시면 간략하게 시각화한 도식 및 표를 제시하여 학습하게 될 구문 개념을 한눈에 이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QR코드를 찍으면 원어민의 생생한 발음으로 예문을 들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유닛 안에 case별로 구문을 상세히 분류해서 설명과 예문을 제시했습니다. 예문은 가능한 한 모든 case들을 다 다루도록 풍부하게 제공했습니다. 개념 설명 중간중간에 특별한 코너들도 있습니다. 한 단계 up 코너에서는 학습한 구문과 관련해서 추가로 더 학습하면 좋은 사항들을 다루었습니다. 또한 구문과 문법은 뗄래야 뗄 수 없이 유기적으로 연결되기도 하죠.
문법 포인트 코너에서는 구문과 밀접하게 연관되는 문법 사항을 추가로 다루었습니다. 이 문법 사항은 수능의 어법 문제에도 자주 출제되는 포인트로 다루었습니다. 개념 설명이 끝나고 한 장을 넘기시면 문장을 통해 학습한 내용을 점검해보는 Training with Sentences 코너가 나옵니다. 빈칸에 알맞은 말 써넣기 유형, 학습한 구문에 해당하는 부분에 밑줄을 긋고 해석하기 유형, 괄호 안에 단어를 배열하여 학습한 구문을 영작해보는 유형 등 각 구문 내용에 적절한 여러 가지 유형의 문제들을 풀어보며 학습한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각 유형의 오른쪽에는 문제를 푸는데 막힘이 없도록 어려운 어휘들을 정리해 놓았습니다. 여기에도 특별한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앞서 문법 포인트에서 학습했던 내용을 점검해 볼 수 있도록 수능어법 감잡기 코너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는 수능어법 유형의 축소판으로 네모 안에서 어법상 바른 것을 고르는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챕터의 유닛을 다 학습하고 나면 챕터 전체에 관한 내용을 아우르는 Applying in Paragraphs 코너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는 문장이 아닌 좀 더 긴 단위의 글인 문단을 읽어보면서 학습한 구문을 찾아보고 학습한 구문을 적용하여 영작도 해볼 수 있도록 다양하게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읽은 글의 내용 이해도를 점검할 수 있도록 각 글의 하단에 내용과 관련한 짤막한 체크 문제도 마련해 두었습니다. 각 문제의 오른쪽에는 학습한 구문 개념을 상기시킬 수 있도록 각 문제와 관련 있는 구문 개념을 짤막하게 정리해 두었습니다. 지금까지 구문 insight 개념 이해편의 구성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선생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연구용 교재를 검토해보고 싶으신 선생님들께서는 이곳으로 신청해주시면 빠른 시일 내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